안녕하세요. 은혜로 가족 여러분, 평안하시죠? 오늘은 처음부터 곡 소개를 하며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. 오늘 소개시켜드릴 찬양은 탕자의 아버지의 마음이라는 찬양입니다. 많이 알고 계신 뽕짝 부르는 구자홍 목사님의 찬양입니다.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찬송을 트로트로 신나게 부르는 모습에 저는 알 수 없는 기분과 신선한 충격의 첫인상이 아직도 기억에 남습니다. 이 곡은 탕자의 아버지의 이야기입니다. 그저 기다리는 것 외에는 다른 것을 할 수 없었던 아버지, 그리고 거지꼴을 하고 나타난 그 아들을 맞이하는 아버지의 모습, 그 아들을 맞이하러 나가자마자 좋은 옷과 반지, 신발을 준비했던 그 아버지. 왜 하필 옷과 반지, 신발이었을까요? 당시 이것은 신분을 상징하는 것이라 합니다. 좋은 옷과 반지 그리고 신발은 이 사람이 나의 아들임을 증명해 주는 것이라 합니다. 아마도 다른 사람들은 아버지의 유산을 가지고 떠난 이 아들을 돌로 쳐 죽여야 한다고 생각했는지 모르겠습니다. 아마도 이 아버지는 그러한 차가운 시선들로부터 이 아들을 지켜내고 싶었나 봅니다. 그리고 아들을 맞이하고 크게 잔치를 엽니다. 온 동네방네 알리면서 내 아들이 돌아왔다고, 내 아들이 돌아왔다고. 그 누구도 이 아들에게 뭐라 할 수 없었습니다. 가장 큰 상처와 손해를 입은 아버지가 그저 받아들였기 때문입니다. 그것이 탕자의 아버지의 마음입니다. 반면 아버지의 첫째 아들은 심기가 매우 불편합니다. 집에 막대한 손해를 입히고 어디서 뭘 하고 왔는지도 모르는 둘째 아들 동생이 잔치의 주인공이 되었기 때문입니다. 그는 아버지를 비난합니다. 이것이 차가운 형의 시선입니다. 여러분, 저는 이 찬송을 들으며 이런 기도를 합니다. 우리의 삶도 그리고 우리의 교회도 형의 마음보다는 아버지의 마음이 넘쳐나는 그런 은혜가 있기를 소원하고 기도합니다. 은혜로 가족 여러분, 우리의 아버지 되신 주님의 마음이 이번 한 주 우리의 삶에 가득히 넘쳐나길 소망하고 또 응원합니다. 평안하세요.
내가 가진 전부를 뺏었다 해도 나의 맘에 못을 박았다 해도 어디에서 무얼 했든지 사랑하는 내 아들입니다. 잃었다가 다시 돌아온 둘도 없는 내 사랑, 그 누가 뭐라고 해도 사랑하는 내 아들입니다. 돌 던지지 마세요. 손가락질 마세요. 입은 옷과 신은 신 반지를 보세요. 이는 분명한 내 아들입니다.
내 아들입니다. 내 아들입니다. 내 아들입니다. 둘도 없는 내 아들입니다.